함께할수록 신나는 세겹줄큐티. 여러분, 이번에 사도행전 큐티입니다. 앞으로 사도행전으로 넉 달간 함께 큐티 할 텐데요. 사도행전 큐티와 함께 2021년 축복의 한 해, 말씀 충만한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한 해를 잘 시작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십시오. 말씀과 함께 시작하십시오. 큐티와 함께, 사도행전 큐티와 함께 한 해를 시작하십시오. 큐티로 눈을 뜨고 큐티로 눈을 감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1장 내용을 간략하게 소개하고 싶은데요. 그에 앞서 사도행전이란, 여러분, 사도, 여기선 예수님의 제자들을 말하죠. 즉 사도들의 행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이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라면 사도행전은 예수님 제자들의 이야기죠. 사도행전의 내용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부탁한 유언 같은 말씀, 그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가 하는 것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예수님이 떠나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유언처럼 하신 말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라 말씀하시죠. 이 말씀이 구체적으로 성취해가는 과정이 바로 사도행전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은 선교 이야기, 전도 이야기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사도행전 1장 내용을 간략히 소개하겠습니다. 두 가지 내용인데요. 첫 번째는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과 나눈 중요한 이야기. 두 번째는 제자들이 예수님이 떠난 후에 다락방에 모여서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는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내용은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40일 동안 함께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에 사흘 만에 무덤에서 부활하셨잖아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다시 만나는데요. 40일 동안 함께 머물면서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3절 말씀을 보니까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셨다는 겁니다. 이 대화를 나눈 후에 예수님은 제자들 보는 앞에서 하늘 위로, 구름 위로 올라가셨습니다. 이를 우리는 예수님의 승천이라고 말하죠.
예수님 승천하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분부한 명령이 있습니다. 그게 4절인데요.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예루살렘 떠나지 말라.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그렇죠. 성령님입니다. 성령님. 각 사람에게 성령님이 임하실 때까지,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때까지 예루살렘 떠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8절을 덧붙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예수님은 제자들과 마지막 만남을 갖고 헤어지는 것이죠. 두 번째 내용은 예수님의 승천하심으로 제자들만 이 땅에 남겨졌는데요. 제자들을 포함한 120명의 성도들이 어느 다락방에서 모여 기도한다는 내용입니다. 우리는 이 다락방의 이름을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하죠. 거기서 마음을 같이 힘써 기도하는데요. 대략 한 120명 정도 모였다고 합니다. 이때 베드로가 그 모인 사람들 앞에서 서서 중요한 이야기를 꺼내는데요. 가룟 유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사도의 직분을 버리고 죽었으니까 그 직무를 대신할 사람을 뽑자 이렇게 제안을 하고 두 사람을 추천했는데 맛디아라는 사람이 뽑혀서 12사도의 이름에 올라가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까지가 사도행전 1장의 내용을 간략하게 소개했는데요. 여러분, 새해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성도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복인 줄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사도행전 읽기를 강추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심령이 뜨거워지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한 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사도행전을 읽고 묵상하는 성도님들에게 계시의 영을 부어주시고 깨닫는 마음, 주의 음성을 듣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